Hello 동지들, 가짜뉴스를 헬로보네 헬마우스입니다. 존 볼턴이 요즘 아주 신이 났습니다. 그냥 인터뷰도 많이 하고 막 어, 책도 잘 팔리고 잘 나가요 요즘. 아 요즘 그냥 책 한 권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그 일이 일어났던 방, 백악관 회고록. 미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그 출판시장 중에 한 축이 유명한 사람이면은 그냥 뭔 이상한 짓을 해도 그걸 가지고 책으로 팔아먹는 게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인 거는 맞는데, 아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지가 백악관에서 권력을 쥐고 전 세계를 상대로 트롤링을 했다, 그거를 자랑스럽게 책을 써가지고 지금 그거를 이렇게 베스트셀러로 먹고 말이야. 야 진짜 미국이 진짜 어떻게 보면 살기 좋은 나라예요. 하여간 지가 이렇게 지랄 잘했다 라는 걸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는 그 책, 이 책을 갖고 와가지고 한국으로 그걸 들여와가지고 또 다른 지랄을 재생산하고 있는, 언론 지랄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경우들이 어, 지금 아주 그냥 창궐하고 있습니다.
책보다 훨씬 더 많은 텍스트가 한국에서 기사로 생산됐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무슨 상황이냐? 어, 지랄의 세포 분열이다. 지랄의 확대 재생산이다. 어, 이런 모먼트가 지금 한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볼턴이 책에서 문재인 욕을 했댄다. 이러니까 지금 소문 듣고 온갖 파리들이 지금 달려들고 있어요 지금. 그 중에 제 눈에 확 들어온 파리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런데 약간 좀 다소 굴욕적인 모습까지도 나타납니다. 회동 당일 오전 청와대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국 측은 수차례 수차례 문재인 대통령의 참석을 거절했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일단 판문점 내 관측 초소까지 같이 가서 결정하자며 동행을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뭐라고까지도 지금 얘기를 했다는 겁니까? 김정은이 한국 땅에 들어섰을 때 내가 없으면 적절하지 않게 보일 것이라면서 김정은에게 인사를 하고 그를 트럼프에게 넘겨준 뒤 떠나겠다 이렇게 제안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둘러댔다는 겁니까? 나는 문 대통령이 참석하길 바라지만 북한의 요청대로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둘러댔다는 거죠. 아니 지금 이런 식의 내용은 누가 보든지 간에 정치적인 이제 우리가 이념 이런 거를 다 떠나가지고 그냥 상식 수준에서 누가 보든지 간에 아, 김정은이랑 트럼프는 지들끼리 지금 하고 싶고 지들끼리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 틈에 뭔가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해가지고 끼어들려고 한다, 간섭하려고 한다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게 할까요? 이유가 간단한 것이죠. 사진을 찍기 위한 거 아닌가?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아, 사진을 찍어야죠. 언론에 공개를 해야죠. 그래야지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이 뭔가 위상에 설 수가 있으니까.
아, 우리 원장님, <laughs> 원장님 오랜만에 나오셨네 우리 원장님. 그러니까 우리 이제 원장님의 말씀은 뭐냐면 말이죠, 트럼프랑 김정은 둘이 얘기하겠더니 네가 왜 찐을 붙어 지금, 이런 그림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하고 김정은 사이에 찐을 붙었다, 막 매달렸다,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야 이게. 아, 누가? 성재준이? 아닙니다. 아, 성재준이는 남의 말을 따다고 읽는 사람이기 때문에 성재준이 아니고 존 볼턴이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었던 거죠. 존 볼턴이 그렇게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렇게 이미지를 주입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묘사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성재준이는 말이죠, 심지어 볼턴 책을 읽지도 않았습니다. <laughs> 기사를 보고 얘기하는 기사를. 아니 근데 볼턴이 얘기하는 대로 따라가려면은 제가 뭐 저 미국 사는 백인 남자입니까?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이야? 존 볼턴이라는 인간은 북핵만이 해법이다, 리비아식으로 해결하자. 아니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는 인간인데, 지는 왜냐면 워싱턴에 사니까, 미국에 사니까 지는 그렇게 얘기하지. 어? 한반도 서울에 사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 못하죠 당연히. 근데 볼턴이랑 성재준이랑 입장이 같냐고. 그걸 앵무새처럼 떠들면 네가 되겠니? 네가 왜 네가 볼턴이 아닌데 볼턴처럼 생각을 하냐고. 왜 볼턴이 하라는 대로 생각을 그대로 하고 있어. 한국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란 말이에요. 이 말대로 계속 주장을 해가지고 삼자 대화를 하자 이렇게 말하면 찐을 붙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찐을 붙었어. 껴 들어갔어. 그게 왜 굴욕입니까? 그게 그게 왜 굴욕이야? 얘 말대로 하면 이거예요. 트럼프가 이렇게 있다가 아이 좀 나가 있어, 나하고 지금 김정은 위원장하고 둘이 얘기를 한다, 너 나가 있다가 어 이거 얘기 끝나면 와가지고 카드 결제나 해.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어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있다가 아, 아, 네 형님, 아, 그 형님 말씀이 맞죠. 아, 저는 옆에 짜져 있다가 어, 나중에 계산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방 밖으로 나와야 돼. 그 말이 되겠냐 임마 그게? 그게 굴욕이야 그게. 짜지는 게 굴욕이야. 찐 붙는 게 굴욕이 아니고. 그런 게 훨씬 심각한 굴욕이고 굴욕 외교고 외교 실패예요. 우리가 직접 당사자인데, 우리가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한반도 비핵화 얘기를 하는데 한국이 빠져? 필요하면 나중에 와가지고 결제나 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너는? 아니 문통이 찐 붙어가지고 뭐 판문점에서 관광사진 찍으러 갔겠니? 재준아 정신 차려!
내가 봤을 때는 이 볼턴 이 회고록 때문에 청와대 존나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내용 전, 전체적으로 되게 잘했더만.
아, 이거 실제로 운전자를 했다는 내용이더만 보니까. <laughs> 김정은이 판문점에 발 밟는데 그러면 우리나라 대통령이 없는 게 말이 되냐? <laughs>
반장이 비켜있으라 그래가지고 안 간 거지. <laughs>
그 안보의 차원에서도 문제 아니야?
당연히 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러니까 뭐냐면 볼턴이 대신 욕을 해주니까 아주 신난 애들이 있어요 요즘. 어? 문재인 욕해주면 나의 친구야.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얘네들이. 지가 기사에 베껴오면서도 그 기사가 무슨 의미인지도 몰라. 여러분 이번 볼턴 책을 보실 때는 요거를 하나 기억을 하십시오. 볼턴의 수식에 낚이지 말고 볼턴이 전달하고 있는 그 내용을 봐라. 이 책이 다루고 있는 게 외교 문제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외교 현장에는 원래 온갖 수식들이 난무를 하고 주고받지만 남는 거는 뭐다? 결론입니다. 볼턴이 말이죠. 지 책에다가 뭐 아무렇게나 써도 되니까 아, 문재인은 중국몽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몽이 됩니까? 그 사실이 되는 게 아니야. 그냥 주장이지. 자, 실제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외교적 행보를 했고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났느냐, 이게 중요한 전부다 이겁니다. 애초에 얘네들은 그 외교 행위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그 본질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애초에. 그러니까 그냥 존 볼턴이 저기 저 저 어, 고양이 그, 그 강아지 풀 흔들듯이 흔들면 막 에, 에, 이상한 거야 이게. <laughs> 자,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늘은 제가 특별히 시간을 내가지고 어, 특별히 존 볼턴의 책을 중심으로 관련된 한반도 문제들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존 볼턴은 자신도 모르게 어, 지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신도 모르게 무엇을 증언하고 있는가, 어떤 자백을 하고 있는가. 헬마의 볼턴 회고록 해설 챕터 일.
빠밤.
<laughs> 유튜브식으로 그거 아닌가? 뭐야. <laughs> 자, 볼턴이 가르쳐준 진실 무엇이냐? 한반도 운전자론 작동을 했더라. 자, 여러분 한반도 운전자론이 뭡니까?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우리가 당사자다. 그래서 북미가 너희들끼리만 문제 해결하려고 해봐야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중간에 껴들어가가지고 요거를 운전하겠다. 키를 쥐고 둘 사이를 조율하겠다. 이게 한반도 운전자론이에요. 그런데 그동안 요거를 반대했던 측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될 수가 없다 그게. 어? 이 문제에 직접 당사자는 남한이 아니다. 북한하고 미국이다. 어느 나라 사람들인지 모르겠어 이런 얘기하는 인간들. 그러니까 결국 북미가 풀어야지. 한국은 껴봐야 도움이 안 된다. 작동을 안 한다. 운전자 못한다. 맨날 비웃었다고.
운전한 척 하지 마라. 트럼프가 하고 싶어 한 거 아니냐.
<laughs> 어, 그렇지.
김정은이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냐.
그렇지. 근데 볼턴 회고록을 보면 말이죠, 오히려 아주 잘 작동을 합니다. 졸라 잘 작동을 해. 드라이브가 에프원이야. 자, 이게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볼턴에 따르면 정말 끊임없이 계속해서 지치지 않고 북미 사이에 껴들어가지고 요거를 주도권을 쥐려고 해요. 이걸 조율을 하려고 한다고. 이 부분 보여드릴게요. 자, 문 대통령은 트럼프 김정은 회담이 판문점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을 하면서 바로 뒤에 이어서 한국이 낀 삼자 회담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요청을 했다. 물론 이제 실제로 삼자 회담이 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존 볼턴이 싫다고 하는데 볼턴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아니 니네 좀 옆에 짜져 있으라고 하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셋이 회담을 해야 된다. 장소는 판문점이다. 이걸 주장했다고.
짜증나는 거지. 내가 싫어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 끼어드는데 저걸 쳐내지 못하고 내가 싫어하는 트럼프가 한반도 운전자론을 작동시켜버렸다.
<laughs> 어, 그렇지.
그런 거지.
그렇지. 싱가포르 회담 때도 거기에 이제 참여하려고 줄기차게 노력을 했다. 자, 볼턴에 따르면 뭐냐? 아, 모르겠고 하여간 무조건 문재인은 북미 사이에 끼려고 이렇게 난리를 부렸다. 하여튼 이거 볼턴 책을 읽다 보면은 아, 걔 짜증나는 게 뭐냐면 말투. 제가 이제 이 책의 이제 원문을 이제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 아내가 이제 영문과 출신의 이제 재원이기 때문에 번역 과정에서 도움을 좀 받았어요. 아내가 이걸 번역해가 넘겨주다가 이런 카톡을 보냈습니다. 이 새끼 존나 말투가 싸가지가 없네. <laughs> 자, 하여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존 볼턴 입장에서 존나 짜증나긴 하죠 이게. 한국 대통령이 끼면 지 맘대로 못해.
근데 우리가 알게 뭐야. <laughs>
<laughs> 지 맘대로 못하니까 짜증이 나는 건데 우리 입장에서는 진짜 알게 뭐냐고. 야, 잘못하면 좆되는데 우리는. 우리 전쟁 나면 다 죽어요. 우리가 실제 당사자야. 위험한 건 우린데 왜 네가 지랄이냐고. 그래서 한국 대통령은 어떻게든 그 중간에 껴가지고 계속 조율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했다는 거야. 그래서 뭐 실제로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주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보다 오히려 정의용 실장의 어떤 역할이 더 부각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존 볼턴이 뭐라고 하냐면 김정은이 뭐 트럼프 대통령한테 정상회담을 제안하자고 하더니 알고 보니까 이거 정의용 부장이더만 이거 어? 이렇게 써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나중에 알고 보니 정의용 실장이 애초에 김정은에게 트럼프를 초청할 것을 제안한 사람이었다.
각본이 한국 거였네.
어, 어, 각본이 한국 각본이었던 거지. 그래서 존 볼턴이 보기에 이거는 뭐냐? 이 모든 외교적 판당고. 그러니까 이 새끼 말도 싸가지 없게 판당고가 뭐냐 씨발. <laughs> 춤판이 벌어졌다. 이 춤판이 벌어진 게 한국이 만든 거고, 이거는 김정은 측이나 우리 미국, 지네 미국의 진지한 전략보다는 한국 측의 통일 어젠다와 더 관련 있는 것이었다. 이 부분 보고 우리 아내가 빡친 게 뭐냐면 판당고라는 표현도 사실은 이렇게 유쾌한 표현이 아니야. 약간 인종주의적인 색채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스페인식 춤판이 판당고거든. 미국 내에서도 인종주의적인 어떤 느낌적 느낌, 그러니까 깔아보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일부러 단어를 고른 거고, 거기다가 통일이라고 unification 할 때 여기를 따옴표를 했죠. <laughs> 이거 조롱하겠다는 거거든. 사실 통일 어젠다라고 조롱하겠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내가 이걸 보다가 아, 이게 진짜 말 싸가지 없게 한다 <laughs> 이렇게 한 거야.
다 걷어내고 내용만 보면은 트럼프와 김정은이 문재인한테 놀아났다는 거야.
어. <laughs> 그거예요, 그게.
아니, 차키 두 개 이렇게 받아가지고 대신 운전해서 파킹해줬다는 거잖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게 아니야. 판을 벌려놓고 둘이 오라 그래가지고 만나게 시킨 거야.
약간 그거잖아.
<laughs> 어.
옛날에 그, 그, 이거, 이 조종한 거, 마리오네트 같은 거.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볼턴 말대로 하면 미국이고 북한이고 트럼프고 김정은이고 전부 문재인 대통령이랑 문재인 정부에서 깔아놓은, 한국 정부에서 깔아놓은 그 판 위에서 놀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게 한반도 운전자론이야. 바로 그거야. 아니, 볼턴 말대로 하면은 한국 짱이네. 아니, 뭐든지 다 마음대로 하네. 외교의 신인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 잘 보세요. 이게 볼턴이 쓴 대로 하자면 말이죠, 트럼프라는 사람, 미 합중국 대통령이 말이죠, 문재인의 꼭두각시야. 문재인 대통령이 좀만 가가지고 살짝 꼬시면 그냥 넘어와. 이거 보세요. 뭐라 그러냐. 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의 리더십을 칭찬하자 트럼프는 자신이 대북 외교에 얼마나 책임감을 갖고 하고 있는지 한국 언론에 밝혀달라고 쫄랐다.
진짜 애 다루듯이, 애 다루듯이 다뤘어.
이게 오죽했으면 존 볼턴이라는 사람한테는 문재인이 너무 미워. 왜냐면 트럼프랑 문재인이 무슨 얘기만 했다 하면 트럼프가 결정을 그쪽 방향으로 해버리거든. 그래서 오죽했으면 문통이 이제 트럼프랑 전화통화만 해도 그거에 아주 노이로제를 갖고 있어요. 책에 뭐라고 썼냐면, 내가 나중에 한미 정상통화를 거의 죽을 뻔한 경험이었다라고 하자 폼페이오 장관은 사우디에서 그 대화를 듣던 중에 나는 심장마비가 왔다라고 <laughs> 응수했다. 그러니까 미국의 최고위직에 있는 외교관들이 전부 문재인 앞에 가면은 아 씨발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야 이게. 아 골치 아프다. 어, 문재인이 하는 대로 트럼프가 놀아나면 어떡하지? 맨날 노심초사했단 얘기예요 이게.
대통령 앞에서 넌 젠틀맨 이러고 말이야. 얘들은 미치겠는 거지. 그만 좀 해. 그러니까 나중에는 경질 파이어.
<laughs> 어, 너 집에 가. You're fired. <laughs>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 저 트럼프 똘박 새끼 저거 어, 문재인한테 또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런 어떤 긴장을 항상 갖고 있었다. 이게 뭐냐? Master of Puppets다. 성제준이 같은 저런 착각. 지가 어, 천조국의 시민인 걸로 착각하는 저런 생각. 그런 종속적인 마인드를 좀 버리고 이제 좀 한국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하라 이거예요.
문재인도 회고록 하나 내면 되겠다.
<laughs>
강영훈처럼 세상에 나쁜 미국 대통령은 없다.
미국 대통령을 잘 보셔야 해요.
자, 여기서 이게 미세요.
<laughs>
<laughs> 한국 입장에서 한국이, 한국 정부가 독자적인 외교 의제를 가지고 그걸 끌고 갔다. 그걸 실행했다. 이게 뭐가 나쁜 거야? 독립국가가, 게다가 한국 정도의 위상을 갖고 있는 나라가 당연한 거예요.
이명박 같은 글로벌 호구에 비하면. <laughs>
아니 거기는 진짜 운전자잖아.
리얼 드라이버지. 그냥 운전을 했지. Hell yeah. 그리고 다음으로 볼턴이 말하고 있는 또 다른 진실. 최근에 보수 야당들에서 난리를 쳤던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자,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종전선언 북한 핵보유국 인정해주는 거다. 주한미군 철수 논의로 넘어갈 거다. 아니 근데 어, 이번에 그 발의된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의 실제 내용을 좀 한번 보시란 말이죠. 딱 그 반대로 나와 있습니다. 사 조 보십시오. 사 조. 대한민국 국회는 대한민국 정부가 한반도 종전선언을 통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동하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아니 이렇게 적혀있다니까. 애초에 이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의 제안 이유를 좀 보세요. 이러한 종전선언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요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 좋아요. 그러니까 종전선언이든 뭐든 어떤 정책에 반대를 하는 입장을 가질 수는 있어. 아니 근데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이 심지어 외교통상위원회의 위원장을 지냈던 양반이 거짓말을 쳐가지고 뉴스를 만들면 되겠습니까 이게? 종전선언을 하면은 주한미군 다 철수한다. 민주당에서 종전선언 결의문 저 제출한 거 저거 주한미군 철수시키자는 얘기야. 왜 쥐들이 알아서 그냥 주한미군의 의미를 저렇게 깎아내리고 앉았냐고. 도대체 그 종전선언 결의문 어디에 주한미군 철수하자는 얘기가 있어.
주한미군이 당신들한테 이렇게 가벼운 <laughs> 존재입니까? 어, 우리한테는 아닌데. 보수 우파 맞아 이거? 사실은 주한미군이 나가기를 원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얼마나 헛소리인지는 존 볼턴의 책에서 주한미군과 관련된 부분을 찾아보면 알 수가 있어. 애초에 볼턴이나 이제 미국의 핵심 참모들은 종전선언하고 주한미군의 철수 문제를 엮어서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책에 그런 내용은 나오질 않아요. 오히려 주한미군 철수를 운운했던 거는 누구다? 어, 김정은? 땡. 문재인? 땡. 성제준? 글쎄요. 미합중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자, 트럼프한테 주한미군은 뭐냐? 방위비 협상을 할 때 써먹을 하나의 카드다. 딱지치기다. 어, 이런 얘기예요. 매년 일본에 팔십억 불, 한국에 오십억 불 정도를 받아내려면 겁을 줘야 된다. 미군 철수하겠다고 겁을 줘야 된다. 그러면 볼턴 니 같은 애들이 걔들이랑 협상을 할 때 유리할 거야. 이게 트럼프가 직접 한 얘기입니다. 아, 이런 얘기를 미국 대통령이 막 했다는 거야, 볼턴에 따르면. 아니 이게 혈맹에 대한 대우입니까? 이게 미국 대통령이 이딴 식으로 해야 돼 이거? 아니 지가 생각하는 대로 지 원하는 만큼 돈을 안 주면 미국 뺀다는 게 그냥 습관이야. 자, 그래가지고 볼턴이 아주 그냥 맨날 노심초사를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한국 상황에서는 돈을 안 주면 군대를 뺀다는 이 궁극적인 위협, 이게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걱정이 됐다는 거야, 존 볼턴이 보기에. 그래서 나는 그냥 무작정 트럼프가 원하는 걸 거부하면 이거 이러면 혼나거든. 그래서 다른 전략을 디벨롭 시켜보려고 노력을 했다. 이런 노력을 지가 했을 만큼 도널드 트럼프가 뻑하면 주한미군 뺀다는 얘기를 지가 했다고.
그럴까봐 무서웠다 이거지. <laughs>
그러니까 심지어 말이죠, 도널드 트럼프는 얼마나 가볍게 생각을 했느냐. 김정은이가 한미연합훈련 좀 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래, 안 그래도 우리도 그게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생각했어. <laughs> 옳았구나 했다고, 옳았구나. 어? 그러니까 볼턴이 책을 쓴 거를 그 내용을 잘 보세요. 실제 책 내용을 보면은 이거 트럼프 욕이야. 문재인 욕이 아니에요. 한미연합훈련 싫다고 한 것도 트럼프, 주한미군 뺄 수도 있다고 한 것도 트럼프, 그거를 방위비 협상 카드로 써먹은 것도 트럼프. 아니 봐봐, 주한미군 찬밥 대접한 거는 정작 미국 대통령이야. 문재인 정부는 그 얘기 나올 때마다 수습하느라 바빠요. 아, 생각해보세요. 주한미군이라는 거는 우리만 필요해가지고 여기 있는 게 아닙니다. 원래 미국은 전 세계 곳곳에다가 자기네 군대를 박아놨는데 그게 그냥 우리같이 이제 분쟁 지역에만 박아놓은 게 아니야. 영국, 뭐 일본, 뭐 독일, 뭐 이탈리아, 소위 말하는 강대국에도 지네가 필요하면 수만 명의 미군들을 거기다 박아놓고 있는 게 지금의 미국이에요.
지금 동남아에도 군비 계속 오- 올리고 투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딱 그렇죠.
어, 그렇지. 인도랑도 이렇게 뭐 하려고 그러고 말이야.
중국을 에워쌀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주한미군이 왜 있냐? 미국도 필요하고 한국도 필요하니까 있는 거야. 그리고 말이죠, 한국과 미국 사이에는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있습니다. 한미 동맹이 시퍼렇게 두 눈을 뜨고 살아있는데, 아니 뭐 지네 마음대로 그냥 뭐 넣다 뺐다 뭐 그냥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는 건 줄 알아 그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주한미군을 빼면 우리만 손해봐? 지네도 줬대요. 여기가 얼마나 중요한 미국의 전진기지인데, 국방력 세계 십 위권, 경제력 세계 십 위권, 잘 훈련된 세계 최정예 군대 중에 하나인 한국군을 빼고 미국이 무슨 태평양 전략을 가지고 갈 수 있냐 이거예요.
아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일본이 막 화들짝 놀라더라고.
<laughs> 맞아. 볼턴 책에 보면 주한미군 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제일 놀란 게 아 문재인도 아니야, 아베가 깜짝 놀라가지고 씨. 이거 왜냐면 주한미군이 빠지고 만약에 한국이 여기서 이탈을 하면 지뢰가 좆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 한반도를, 남한을 거기에 있는 주한미군이나 한국군을 어떤 식으로 보고 있는지를 이게 잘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방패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런 소리가 지금 사실은 다 상황 파악을 못하는 소리야. 국민들 겁을 줘가지고 지네 이제 정치적 이득만 취하려고 하는 얕은 수작이에요 이게. 실제로 한미동맹의 미래나 한반도의 미래에 대한 어떤 깊은 고민에서 나온 게 아니야 이게. 그리고 볼턴이 보여준 또 하나의 사실, 우리가 끌고 가려고 했던 어떤 한반도 평화 구상, 거기에 아베와 일본이 얼마나 딴지를 걸었는가 이겁니다. 볼턴 책을 보면은 아 뭔가 좀 진행이 될라 그러면 아베가 튀어나와요. 튀어나와가지고 트럼프의 그 개인 별장이 말하라고까지 쫓아가가지고 그냥 염병을 떨어가지고 그냥. 근데 또 그거를 존 볼턴이 다 받아준다고. 어 나랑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구나 이러면서. 자 보세요. 아베는 문 대통령이랑 반대되는 입장을 계속 반복하고 요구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트럼프가 오바마보다 더 강경하게 나가야 된다, 어, 이렇게 압박하고 막 그런다고. 트럼프 김정은 회담에 대한 일본의 견해는 한국의 견해랑 백팔십 도 달랐다. 완전 달랐다. 쉽게 말해서 누구랑 생각이 같았느냐? 나, 존 볼턴이랑 <laughs> 생각이 같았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일본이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우리랑 정반대되는 입장을 들고 가가지고 트럼프 행정부를 맨날 흔들어. 워싱턴에 가가지고 떠들기만 하면은 그거를 볼턴같이 일본에 더 친숙한 인간들이 그대로 받아가지고 또 트럼프를 흔든다고. 그러면 이게 판이 뒤집히거나 뭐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거나 흔들리거나 이렇게 좀 진척이 안 되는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존 볼턴 책을 보고 나면 우리는 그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 일본이라는 나라는 뭐 한미일 동맹이고 나발이고 한반도 평화에 대한 입장이 아 우리랑 정반대구나. 막말로 그 한반도 평화를 꼭 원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고. 근데 여러분, 볼턴이라는 인간이 어떤 인간이냐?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렸지만 이거 맨날 얘기하는 게 뭐냐, 뻑하면 전쟁하자 그래요. 전쟁만이 해법이다. 북폭만이 해법이다. 세게 질러야 된다고 하는 게 이 사람 트레이드 마크야. 그거 지는 미국 사니까, 지는 워싱턴에 사니까, 어 지는 미국의 권력층이었으니까. 근데 한반도 사람들의 상황이 어떤지, 그 사람들이 어떤 고민을 안고 한반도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위협에 시달리고 뭘 걱정하는지 이런 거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근데 또 지가 잘난 척 겁나 하면서도 지는 늘 안전한 데에 있고 싶어하는 그런 인간이야 이게. 젊었을 때 베트남 전쟁 겁나 열렬히 지지를 했어. 베트남 전쟁은 성전이다, 꼭 필요한 전쟁이다. 하지만 지가 군대에 가야 되는 그 순간에는 안 갑니다. <laughs> 주방위군으로 도망가가지고 베트남 전에 직접 참전을 안 해. 아니 필요한 전쟁이라면서 왜 안 가? 나중에 그래놓고 욕먹으니까 뭐라 그러냐, 어, 나는 동남아의 논에서 죽기 싫다. 어, 누구는 거기서 죽고 싶어 죽냐 이 새끼야? 젊은이들이 그 어 죽고 싶어 죽었어? 너처럼 전쟁하자는 인간들 때문에 가가지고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런 이중적인 인간들, 지 생각만 하는 인간들, 저런 분열적인 인간들, 저런 인간의 책에 그냥 글자 그대로 단순히 끌려갈 게 아니라 이겁니다. 저 책이 나왔다면 그걸 어떻게 잘 활용할지를 우리는 고민을 해야 돼요. 볼턴이 백악관에 있던 당시에 한반도를 둘러싸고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 와중에 우리 당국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었는지, 그 중에 성공한 건 뭐고 잘 안 된 건 뭐였는지, 이런 걸 보고 다시 복귀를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를테면 여전히 워싱턴 정가의 핵심부, 미국 권력의 핵심부, 미국 언론계의 핵심부를 보면 저 존 볼턴처럼 한국보다는 일본에 훨씬 친화적이고 일본을 한국보다 훨씬 신뢰하고 일본 말을 가지고 한반도 전략을 짜려고 하는 그런 소위 친일파들이 많다는 거, 그게 이번에 또 확인이 된 거고, 그렇다면 우리는 거꾸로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워싱턴 정가에 우리도 친한파를 많이 박아야 되겠구나. 워싱턴 언론가에도 꾸준히 우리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기자들을 키워내야 되겠구나. 누구 말대로 십만 외신 기자 양성론 이런 거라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또 하나는 뭐냐? 여전히 북한이든 미국이든 지 속내로는 우리를 한반도 비핵화의 어떤 정식 파트너, 핵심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 또 옛날처럼 그냥 꽈다 놓은 보리자루 되겠구나 이거. 옆에 짜져 있다가 나중에 결정을 해야 되는 거구나 이거. 우리가 우리 운명을 결정하지를 못하고 볼턴이나 트럼프 같은 인간들이 한반도 사람들의 운명을 무슨 지네 장기 말처럼 부리는 그 꼴을 구경만 해야 될 수도 있구나. 이거 우리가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달려들어야 되는구나 이거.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게 정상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애국적인 고민인 거죠. 존 볼턴이 문재인 욕하니까 쟤는 우리 편이야. 이딴 소리나 하면서 이렇게 대가리 총 맞은 것처럼 굴면 안 된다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원장님? 하여간 간만에 미국 사람의 <laughs> 뚝배기까지도 한번 깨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은 동지, 제발은 팀플, 멤버십은 동료. 헬 예!